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삼투압에 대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어, 우선 실험 시작하기 전에 우선 삼투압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삼투압이란 두 개의 농도가 다른 용액이 서로 같아지려고 하는 성질로 인해 반투막을 이동해 저농도에서 고농도 쪽으로 물이 움직이는 현상을 삼투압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실험부터 시작해 볼게요. 어, 우선 이렇게 투명컵을 준비를 하시고요. 어, 투명컵에 물을 반 정도 넣어주세요. 좀 물 넣으러 갔다 올게요. 자, 이렇게 물을 반 정도 넣고 나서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고 여기 이 종이컵이 있을 거예요. 종이컵에 물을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물을 삼분의 일 정도 종이컵에 넣으셨으면은, 어, 이렇게 소금이 있을 거예요. 여기 이 소금을 <laughs> 이렇게 까가지고 소금을 이제 두 숟가락 정도 넣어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얍! 얍! 이렇게 소금을 두 숟가락을 넣어서, 자, 여기 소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소금을 두 숟가락을 넣어서 이거를 숟가락으로 섞어줄 거예요. 소금이 다 녹을 때까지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소금을 다 녹이셨다면은 이제 여기 투명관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이 투명관 한쪽에 셀로판지, 이 셀로판지를 이렇게 감싸고 이렇게 밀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밀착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밀착을 해가지고 이 고무줄이 있어요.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고무줄로 묶으셨다면 어, 여기 소금물 있죠? 소금물을 어, 이 투명관에 삼분의 이 정도를 넣으실 거예요. 자, 휴지, 휴지. 자, 삼분의 이 정도 조심히. 자, 이렇게 소금물을 삼분의 이 정도 넣어주셨으면은 이제 유성펜으로다가 요, 이 물 높이 있죠? 이 물 높이에다가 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나서 아까 만들었던 이 투명 컵에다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아, 왜 안 들어가? 아, 됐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자, 이제 이 친구는 이 상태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 됩니다. 네. 자, 이 친구는 이쪽으로 보내고. 자, 이제 두 번째 실험으로 넘어갈까요? 자, 이제 두 번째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마 비커가 있을 거예요. 이 비커에다가 이제 요 고흡수성 수지, 이 친구, 요 고흡수성 수지를 이제 두 숟가락 정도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좀 더 뒤로 해야 되나? 네. 자, 이렇게 고흡수성 수지 두 숟가락을 넣은 뒤에 이렇게 숫자 보이시죠? 여기에 칠십에서 구십 밀리리터 정도 물을 넣을 거예요. 자, 여기 물을 준비했거든요. 이제 넣어볼까요? 오, 자, 이렇게 물을 넣으면은 약간 거품이 처음에 살짝 나다가 점점 어라라? 약간 친구가 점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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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이거 보, 보이세요? 이렇게 약간 지금 상태가 조금 슬러시처럼 변했는데요. 오, 아, 잠깐 이거 휴지 깔아놓고 <laughs> 자, 휴지를 이렇게 깔아놓고, 자, 봅시다. 오, 갈라진다, 갈라진다, 갈라진다. 오, 이렇게 괜찮은 거겠지? 자, 이렇게, 오, 자, 보시면 이렇게 해도 물이 하나도 안 나오죠? 휴, 안 흘렸다. <laughs> 오, 신기하네, 진짜. 음. 자, 이제 여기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아까 쓰고 남은 소금을 약 두 숟가락 정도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아, 제가 두 숟갈이라 했나요? 아, 네, 두 숟갈이 아니라 세 숟갈에서 네 숟갈 정도 넣어주실 거예요. 이게 원래 설명서에는 두 숟가락으로 되어 있을 텐데, 어, 실제로 저희가 해봤는데 세 숟가락에서 네 숟가락이 반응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넣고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음. 이거 뭔가 되게 액체 괴물 느낌 난다. 오, 자, 이렇게 소금을 넣고 섞어주면서 고흡수성 수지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관찰해 봅시다. 오, 진짜 슬러시 같네요. 약간 슬러시 같기도 하고 액체 괴물 같기도 하고. 아참! 여러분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이거 입에 넣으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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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절대 안 돼. 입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자, 아이고, 으악. <laughs> 괜찮아요. 실제로 위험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실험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